만인을 위해 내가 일할 때 나는 자유, 자유. 땀 흘려 함께 일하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라고 노래할 수 있으랴. 노래할 수 있으랴. 만인을 위해 내가 싸울 때 나는 자유, 자유. 피 흘려 함께 싸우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라고 노래할 수 있으랴. 노래할 수 있으랴. 사람들은 맨날 겉으로는 소리 높여 자유여 해방이여 통일이여 외치면서 속으로 어 속으로 제일송만 차리네. 만인을 위해 내가 싸울 때 나는 자유, 자유. 피와 땀 흘려 함께 싸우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라고 노래할 수 있으랴. 노래할 수 있으랴. 만인을 위해 내가 몸부림칠 때 나는 자유, 자유. 피와 땀 흘려 함께 싸우지 않고서야 어찌 나는 자유다라고 노래할 수 있으랴. 노래할 수 있으랴.